오늘은 은둔 청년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요즘 이제 세션하는 이제 청년이 있어요. 몇 년 동안 관계를 끊고 방 안에만 있는 그런 청년인데요. 그 청년은 이제 직장 생활도 했어요. 그런데 인간관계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퇴직을 하고 이제 전공을 살려서 프리랜서로 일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일이 좀 되는 듯 싶었는데 고객이 점점 줄어들면서 전공으로는 이제 생존이 어렵게 됐죠. 그래서 전공과 전혀 다른 일에 도전하기 위해서 이제 알바를 하면서 자격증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공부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알바를 그만두고 공부를 계속 했는데 열심히 해도 성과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어영부영 이제 수년이 지난 거죠. 자신도 모르게 고립은둔 청년이 돼버린 거예요. 일이 풀리지 않으면서 더 위축되고 가족과 한 집에 살지만 가족하고 접촉하는 게 싫어가지고 밥도 따로 먹습니다. 세션 중에 제가 이제 작업할 이슈들을 한번 정리해보자, 요약을 해봐라 이렇게 주문을 했더니 세 가지로 나눠서 분류를 하더라고요. 이제 첫 번째는 신체화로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두통과 복통을 호소했어요. 그 밖에도 이제 몸이 많이 아프대요. 그리고 이제 관계의 어려움, 인간관계가 너무 무섭고 어렵대요. 그리고 사람에 대한 불안이 있어요. 그 밖에 나가서 뭘 하려고 하면 늘 공포 불안이 따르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일관계. 이제 내가 어떻게 먹고 살 거냐를 생각하면 아득하다고 합니다. 이제 이러한 삶의 주제를 풀어가면서 이제 어릴 때부터 이제 부모와 친구들에게 이제 폭행을 당한 그런 트라우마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런 트라우마가 치유되지 않은 채 그냥 성인기로 넘어온 거죠. 그래서 지금의 이 상황과 그 어릴 때 트라우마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직장을 그만둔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아버지 또래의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 가슴이 덜컥 내려앉으면서 그렇게 불안하대요. 그래서 일을 지속할 수가 없어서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혐오가 있어요. 혐오. 이제 사물이 똑바로 줄 서서 이렇게 있지 않으면 이렇게 토할 것 같대요. 길거리에 침 뱉는 사람 보면 구역질이 난대요. 어릴 때 같이 놀던 친구들이 갑자기 이 청년한테 침을 뱉고 욕했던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런 일들이 많지는 않았지만 몇 번의 경험이었는데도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던 거죠. 누군가 그냥 하는 말도 나 자신을 비난하는 말로 들리고 사람들하고 눈을 맞추는 게 너무 어렵다고 합니다. 결국 관계 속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내가 나 자신을 방어하거나 보호하지도 못하고 뭔가 당하는 느낌이 계속 드는 거죠. 그런 일이 있으면 집에 와서 그렇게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하대요. 굉장히 잘생겼어요. 키도 크고 멀쩡하게 생긴 젊은이가 은둔 고립생활을 하면 주변에서 왜 그렇게 소심해? 좀 강해져야지? 이런 말을 가볍게 하는데요. 트라우마 반응이라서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히 성격 문제가 아니라 나이는 먹어 성인기를 살지만 어린 시절의 상처가 치유되지 않은 채 어려움이 지속되면 성인이라도 내면 아이가 너무 무서워서 살려고 방으로 숨는 겁니다. 혹시 고립은둔 자녀가 있다면 부모는 내가 아이와 어떻게 관계했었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부모는 최선을 다해 살아왔기 때문에 아이에게 무심코 했던 행동이 상처가 될 거라는 것을 모릅니다. 모르고 그렇게 하지만 아이는 상처가 곪아도 말을 하지 못합니다. 또 어릴 때 무섭게 소리 지르고 때렸다면 자녀는 성인이 돼서도 몸속 긴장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이미 신체화가 진행된 상태이죠. 아이는 실수하고 잘못하면서 배우는 건데 부모가 그때마다 야단을 쳤다면 어떤 도전을 하기 어렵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안 공포가 몸과 마음에 그대로 새겨진 채 사회로 나가잖아요. 사회생활 녹록치 않죠. 사회에서의 좌절이 지속되면 긴장과 불안이 더 높아지고 두려움으로 사람과 세상에 거리를 두게 됩니다. 집 밖으로 나가는 게 힘들어지고 사람을 피하죠. 대부분 은둔 청년들이 겪는 현실일 겁니다. 제가 은둔 청년에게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이 청년의 좌절이 시작된 대부분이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대물림과 관계가 있습니다. 저는 가족 세우기 방법으로 돕고 있는데요. 가족을 세워보면 자녀는 부모에게 다가가지 못합니다. 부모는 자녀한테 오라고 오라고 이렇게 하지만 자녀는 발이 안 떨어져요. 부모를 향해 한 걸음 떼기가 어렵습니다. 그것을 중단된 사랑의 움직임이라고 하는데요. 부모를 향한 사랑이 중단된 거죠.
그 얽힘을 풀어 이제 부모와 연결하는 작업이 제가 하는 작업인데요. 이제 이 얘기를 들은 부모는 자책으로 굉장히 괴로우실 겁니다. 자녀에게 미안했다고 얘기하세요. 그리고 자녀와 연결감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부모에 대한 복수로 자기 삶을 망가뜨리는 경우도 있어요. 자녀가 이제 와서 왜 그래? 이렇게 저항할 수 있습니다. 심각하죠. 그래도 부모는 자녀의 손을 놓으면 안 됩니다. 치료 중에 꼭 붙잡는 치료라는 치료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치료법을 자녀한테 사용하면 돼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아이의 손을 꼭 잡는 심정으로 아이하고 계속 연결감을 느낄 수 있는 어떤 것을 하시면 됩니다. 집집마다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생각해서 자녀가 부모에게 소속감을 느낄 수 있도록, 연결감을 느낄 수 있도록, 유대감을 느낄 수 있도록 방법을 한번 연구해 보세요. 또 이 얘기를 듣는 고립은둔 청년은 이미 관성이 생겨서 생각처럼 잘 되지 않을 겁니다. 트라우마는 전문가 도움을 받으시길 권하고요. 스스로 할 수 있는 작고 사소한 것을 반복해 보세요. 예를 들면 오전에 산책을 1시간 한다든지, 방이나 집을 청소한다든지, 일기를 쓴다든지, 생각이나 감정이 행동을 대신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생각이나 감정을 내려놓고 사소한 일상의 행동을 가볍게 가볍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이 생각보다 안전하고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과 안전하게 관계를 시작해 보세요. 사람은 관계 속에서 성장합니다. 내적으로 성숙해져야 돼요. 은둔의 경험을, 그 아픔을 내적으로 성숙해지는 자원으로 삼아보세요. 실수를 해도 자신에게 너그럽고 타인의 시선에 긴장한다면 알아차림하시고요. 이제 이런 과정이 연습이 되어야 좀 더 편안해지고 좀 더 편안해지고 좀 더 편안해집니다. 자, 과거에 있었던 것들을 과거에 두고 현재 새로운 인생각본을 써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부모님, 당신은 생명을 주시고 저는 생명을 받습니다. 이제 당신께 받은 생명으로 무언가를 합니다. 제가 잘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 말이 가슴에 닿으면 알 수 없는 긴장이 녹아내릴 겁니다. 천천히 곱씹으면서 명상하듯이 나 자신과 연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